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봄, 새로운 시작, 삼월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속에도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룻기 강해 오늘 여섯 번째 시간으로 룻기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 장 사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의 역사하심의 모습은 이라는 제목으로 룻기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헤세드의 회복과 하나님의 헤세드의 경험을 말씀하고 있는 이 룻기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 약속을 맺으신 당신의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룻기는 바로 이 하나님의 헤세드가 회복되고 그 하나님의 헤세드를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바로 오늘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헤세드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룻기 일 장의 마지막 구절과 이 장이 시작되는 구절이 함께 갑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 나오미가 모압 땅에 내려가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리고 이제 그 세 여인, 즉 시어머니와 두 며느리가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던 중에 이제 첫 번째 며느리는 이제 그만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이제 두 번째 며느리 룻과 함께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이야기입니다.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를 더 이상 나오미, 즉 희락과 기쁨이라는 뜻의 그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나를 괴로움과 슬픔이라는 뜻을 가진 마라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오미는 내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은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치시고 나를 괴롭게 하심으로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오늘 나오미가 자기의 이름을 나오미가 아니라 마라라고 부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 불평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회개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다. 이 돌아오다라는 이 히브리 단어 슈브라는 단어는 회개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즉 여호와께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께 회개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나오미는 이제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은 절망 가운데 그는 하나님의 그 자신을 향한 그 책망, 또 하나님이 자신을 향한 징계를 깨닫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하셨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치시고 나를 괴롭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이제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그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이제 이런 나오미의 진정한 회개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나오미의 인생에 새로운 하나님의 헤세드를 회복해 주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인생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가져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진정한 회개입니다. 회개 없이는 회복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인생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다시 돌아오십니다. 자, 바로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에 시작되는 중요한 내용이죠. 이처럼 이제 이 나오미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께로 이제 돌아옵니다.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는 바로 그런 이 나오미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죠. 자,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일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역사하심의 모습은 과연 어떤 것인가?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제 룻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 즉 나오미와 룻이 보리 추수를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자, 오늘 나오미와 룻이 이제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가 언제입니까? 이제 그 땅에 보리 추수가 시작되었을 때.
보통 이 유대 땅의 보리 추수는 보통 사월부터 오월까지 그 가장 봄날의 햇살이 가장 새롭게 비치고 새로운 시작, 그 하나님의 봄날에 그 햇살이 비치는 바로 그때, 바로 하나님은 나오미와 룻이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바로 그때가 그 땅에 흉년이 지나가고 바로 보리 추수가 다시 시작되는 바로 그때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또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타이밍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시간표에 맞춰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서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조급하고 우리는 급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우리는 조급함을 버리고 우리는 끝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중요한 우리들의 믿음이죠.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즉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진정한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죠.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우리들이 급하고 우리들이 조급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조급함을 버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 때로는 우리들이 모든 것이 다 무너졌을 때, 때로는 우리들의 인생이 아무것도 없을 때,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일하기 시작하시는 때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일하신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이 진리를 기억하며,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타이밍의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일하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두 번째 모습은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들의 충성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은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과 우리들의 충성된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물론 우리들의 노력이 어떤 주님의 역사와 은혜를 가져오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역사는 언제나 우리들의 노력과 우리들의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신실한 모습, 우리가 해야 될 충성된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이 모든 걸 하실 거야 라고 하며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그거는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모습이 아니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오기 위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실함과 우리의 충성된 모습을 하나님의 그 역사를 위한 마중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죠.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 속에는 우리들의 믿음과 우리들의 충성, 그리고 우리들의 진실한 신실한 모습을 하나님은 요구하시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들의 믿음이 함께 만날 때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오늘 본문 룻기 이 장 이 절에 가보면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룻과 나오미. 자, 그런데 나오미는 나이가 많습니다. 이제 그녀는 노인입니다. 자, 그때 이 룻이, 이 며느리 룻이 이제 나오미에게 이런 말을 하죠. 어머니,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이삭을 줍겠습니다. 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방 여인이요, 남편을 잃은 과부입니다. 어쩌면 이방 땅에서, 낯선 땅에서 이제 그 룻이 나가서, 내가 밭으로 나가서 내가 이삭을 줍겠다라고 하는 이 모습은 오늘 룻으로서는 자신의 모든 자존심과 자신의 모든 수치, 그리고 자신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룻은 그 시어머니, 그 나오미를 위하여 뭐라도 해야 됐고 뭐라도 하기를 원했던 거죠. 그냥 가만히 주저앉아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죠. 오늘 룻은 자신의 어떤 자존심이나 자신의 어떤 수치심을 다 내려놓고 그 어머니를 위해서 자신이 뭐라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쩌면 그 갈박한 마음, 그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녀는 지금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내가 밭으로 나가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이삭을 줍겠다라고 하는 이 모습, 이것이 바로 오늘 나, 이 룻이 나오미를 향하여 보였던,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오게 만든 이 룻의 충성된 모습, 신실한 모습입니다. 밭으로 나가 이삭을 줍는 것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정말 작은 일이고 별일 아닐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는 그것이라도 해야 됩니다. 아니, 뭐라도 해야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대단한 일이 아닙니다. 큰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땐 정말 보잘것없는 작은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가 그 일을 하나님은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작은 일이지만, 보잘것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정말 충성된 마음으로, 신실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우리가 뭐라도 하면 하나님은 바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죠. 오늘 이 나오미와 룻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헤세드의 이 기적과 역사를 일으키신 것은 바로 이 룻이 오늘 나오미를 향하여, 그 시어머니를 향하여, 그 부모를 향하여 내가 뭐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나, 이 룻이 그 나오미를 향한 그 신실한 마음, 충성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바로 이 룻처럼 내가 밭에 나가서 이삭이라도 줍겠습니다라고, 내가 뭐라도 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이것이라도 하겠습니다. 내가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내가 나이도 많고 건강도 없지만, 그러나 나에게 맡겨진 그 자리에서 내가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 가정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내가 맡겨진 그 자리에서 내가 정말 신실함과 충성됨으로 내가 뭐라도 하겠다라고 하는 이 바로 우리들의 충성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세 번째 모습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와 더불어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와 기적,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섭리를 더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더불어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룻이 이제 내가 밭으로 나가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라고 오늘 말을 하죠. 자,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은 이미 보리 추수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완벽한 시간과 타이밍의 은혜를 하나님은 설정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그 가운데서 룻이 나오미를 위하여 내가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겠다라고 말을 하죠. 보리 추수가 시작될 때였기 때문에 밭에 나가서 뭔가 이삭이라도 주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과 하나님의 타이밍이죠. 자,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오늘 본문 룻기 이 장 일 절에 가보면 뜬금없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능력 있는 능력자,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성경은 갑자기 룻기 이 장을 시작하면서 이 보아스를 순간적으로 등장시킵니다. 오늘 이 보아스의 등장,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룻기 이 장 삼 절과 사 절에 가보면 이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위하여 이제 밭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그 룻이 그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삼 절에 가보면 룻이 밭으로 갔는데 그 밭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이었다라고 우연이라는 단어를 써요. 자, 그리고 이어지는 사 절에 가보면 또 보아스는 마침 그때에 그 밭으로 나옵니다. 마침 보아스가 그때 그 시간에 그 룻이 그 밭에 있을 때 그 보아스가 나오게 돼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 여기 이 장 일 절에 보아스를 등장시키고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에 룻이 우연히 밭으로 갔는데 그 밭이 보아스의 밭이요. 사 절에 가보면 또 보아스는 그때 마침 그 밭으로 나와 룻을 보게 되는, 오늘 여기 우연히 마침, 여러분 그냥 인간적인 눈으로 우리들의 눈으로 볼 때는 그냥 우연히 마침 일어난 사건처럼 보이지만 절대로 여러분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즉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보아스를 하나님이 등장시키고 보아스를 바로 그때 여러분 바로 그 보아스를 등장시키고 그리고 룻을 그 하나님은 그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신 거고 그리고 그때 또 하나님은 보아스를 이 룻과 만나게 하시는 거죠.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그냥 다 우연히 일어난 것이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뭐 행운이 좋아서 재수가 좋아서 그렇게 된 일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보아스를 등장시킨 거예요. 하나님이 룻을 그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또 보아스를 곧대 또 하나님이 그 밭으로 가게 하신 거예요. 이 모든 것 속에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우리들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믿고 우리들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주권 속으로 바라보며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그 주권 안에서 해석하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것, 오늘 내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것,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만나는 것, 여러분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때로는 왜 이렇게 하셨을까? 때로는 왜 이런 일을 하게 하셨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지? 당장은 이해되지 않고 당장은 수용하기 어려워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 가장 좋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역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 헤세드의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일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들의 충성을 통하여 일하시고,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와 더불어 일하심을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모든 타이밍에 은혜가 있길 원하고, 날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충성으로 함께 하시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섭리를 여러분의 삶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룻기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헤세드의 역사를 일으키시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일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들의 충성을 통하여 일하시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와 더불어 일하심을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 지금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충성과 신실함으로 반응하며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조급함을 내려놓고 끝까지 기다리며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타이밍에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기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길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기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